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알칼리 이온수기 필터 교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모델은 바이온텍 700번 모델인데 오른쪽이 1차, 정면에서 봤을 때 왼쪽이 2차 필터입니다. 1차 필터 교환할 때는 기계의 측면을 보시면 하얀 버튼이 있어요. 밑에. 그러면 하얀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 뚜껑을 위로 올리면 빠집니다. 다시 한번 끼울 때는 끼우고 이만큼 끼운 상태에서 딸깍하면 들어가고요. 닫히고, 열을 때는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빠집니다. 여기에 이 두 군데 핀이 있는데 돌출된 부분이 이 부분에 들어가는 그 높이에서 넣고 뺍니다. 다시 한번 가까이서 보시면 이 돌출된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데 그 부분이 여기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누르고 빼는 거고, 뺀 다음에는 필터가 있는데 기존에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뺄 때는 오른쪽으로 돌려서 돌리면 더 이상 안 돌아가는데 그 상태에서 뒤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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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아이고 빼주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. 천천히 하면 빠지는데 고무링이 있고 여기에 턱이 있는데 제품에 이쪽 부분에 홈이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. 그 파인 부분에 이 홈이 양쪽에 있는데 그 부분을 맞춰서 끼워주고, 끼워준 상태에서 그 돌출된 부분이 속으로 속으로 밀어 넣어서 쭉 밀어 넣으면 조금씩 들어갑니다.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게 딱 고정이 되는 겁니다. 만약 왼쪽으로 돌리지 않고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나중에 수압에 의해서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 홈 사이에 이 돌출된 부분이 들어가야 됩니다. 들어간 거기에 맞춘 상태에서 쭉 눌러 주시고 누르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돌려주시는 겁니다. 왼쪽으로. 그러면 됐고, 그 다음에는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 필터를 교환했으면 지금은 전기 코드를 빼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 상태에서 버튼을 가볍게 1, 2초 정도 눌렀다가 떼주시면 필터 교환했다고 앞에 숫자에 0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 바뀐 거는 나중에 틀었을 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뚜껑은 다시 이 돌출된 부분이 여기에 맞춰져서, 자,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너무 높이 하지 마시고요. 이 파인 부분에 이게 들어가도록 맞춰줍니다. 그러면 한 이 정도 약간 띄어진 상태에서 들어가 있으면 밑으로 내리면 딸깍하고 이렇게 닫힙니다. 2차 필터 반대편 왼쪽에 2차 필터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필터를 교환한 다음에는 물을 틀어서 한 1, 2분 정도 통수를 시켜주면 처음에는 검정물이 나옵니다. 그거는 숯이 새 거기 때문에 처음에 나오는 거고, 1, 2분 정도 통수를 시키고 난 다음에는 바로 음용하셔도 되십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